오늘의 우리 땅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곳은 밤바다 전국 명소이자 낭만의 도시 여수입니다. 여수와 고흥반도를 잇는 열한 개의 다리, 그 출발점에 있으며 전용 백사장은 덤으로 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주 스타부동산티비 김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이곳은 한려수도의 기점을 이루는 아름다운 섬과 낭만이 가득한 남해안의 거점 도시 미항 여수입니다. 특히 이곳은 여수와 고흥반도가 하나의 다리로 연결되는 그 출발점이 시작되는 곳으로 지리적으로도 아주 중요한 곳이 되겠고요. 오늘 소개하는 우리 토지는 이곳 여수시에서 단 하나뿐인 프라이빗한 바닷가 백사장을 가진 유일한 곳으로 우리 토지가 위치한 지리적인 특색으로 일출과 일몰 모두를 감상하실 수 있는 바다노을 핫스팟으로 유명한 백야도와 백야대교 길목에 위치한 여수시 화정면 안포리입니다. 맑고 청정한 바다는 물론이고 여수 유일의 전용 백사장을 지닌 우리 토지의 모습입니다.
그럼 오늘의 우리 매물 입지와 위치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매물이 있는 곳의 대략적인 위치로 주소지는 여수시 화정면 안포리이고요. 영상은 주변을 좀 더 확대한 사진으로 주변의 입지는 사진을 참조하시고요. 여수공항은 약 삼십 분 거리에 있으며 여수시청은 약 이십오 분 거리이고요. 앞으로 남해안 관광의 시발점이 될 남해 여수 간 해저터널이 있는 신덕항에서는 약 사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하는 우리 토지는 지리적으로 아주 중요한 입지가 될 곳으로 영상은 여수와 고흥반도를 잇는 열한 개 다리 건설 사업을 표시한 것으로 우리 토지는 그 출발점인 백야대교 앞에 있으며 가장 중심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웃한 남해군에서부터 여수를 거쳐 고흥반도를 잇는 그 중심에 위치한 우리 토지입니다. 그러기에 앞으로의 가치는 상상을 초월할 것으로 기대되는 곳입니다. 우리 토지가 있는 곳의 영상입니다. 우리 토지는 백야대교로 가는 나들목에 위치하고 있고요. 일출과 일몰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바다노을 핫스팟이자 또한 낚시와 물놀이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핫스팟이기도 합니다. 영상은 백야대교와 아름다운 섬 백야도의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우리 토지의 공부상 내역 소개하겠습니다. 사진은 우리 토지의 대략적인 참고용 경계로 토지의 면적은 총 오 필지에 전체 오천이십팔 제곱미터, 약 천오백이십일 평이며 사진은 지목별 경계와 면적으로 임야는 총 이 필지에 약 오백구십이 평이고요. 대지는 약 사백구십일 평이며 전은 총 이 필지에 약 사백삼십팔 평으로 화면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사진은 우리 토지 내에 있는 용도지역으로 자연환경보전지역의 수산자원보호구역으로 이곳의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 되겠으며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생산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에 해당되는 토지로 건폐율의 혜택을 받아서 건폐율은 무려 육십 퍼센트까지 가능하고요. 용적률은 두 지역이 모두 동일하게 팔십 퍼센트 되겠습니다.
사진은 토지의 구간별 개척거리로 가장 긴 곳의 가로가 약 백이십구 미터, 세로는 약 육십육 미터 되겠으며 토지의 방위는 바닷가 백사장을 보는 방향이 서향으로 사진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토지는 밑단과 윗단 이 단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우리 토지에서 건축이 가능한 사용면적은 전체 천오백이십일 평 중 약 천사백 평 정도 되겠습니다. 바다에서 본 우리 토지의 모습입니다. 좌측에 소나무가 있는 곳이 임야이며 우측에 이 단으로 구성된 조성토지가 각각 대지와 전입니다. 영상은 반반하게 조성된 우리 토지에서 본 바다의 모습이고요. 앞가림 없는 영구 바다 조망을 가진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건 우리 땅에서만 현재 바다로 진입이 가능하고요. 이곳이 바다로 내려가는 오솔길이고요. 제가 직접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전용 해변으로 우리만 즐길 수 있는 바닷가 모습이고요. 영상은 물이 꽉 찬 만조시의 모습이고요. 물이 빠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전용 우리 백사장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사진은 바닷물이 빠지기 시작하면 나타나는 우리 백사장의 모습입니다. 청정한 바닷물과 깨끗한 모래시를 독점하여 마음껏 즐길 수 있겠습니다. 우리 땅은 상업 및 주거시설 또는 리조트, 카페, 풀빌라, 관광체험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겠고요. 그럼 끝으로 매매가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땅의 매매가는 총 십칠억 사천만 원으로 평당 환산하면 약 백십오만 원이고요. 이곳 여수시에서 바다를 접한 건축 가능한 반반한 토지를 이 매매가로 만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오늘의 우리 토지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우리 땅은 여수시 유일의 전용 백사장을 지닌 곳으로 다도해 남해안 관광의 거점이자 시작점이 될 곳이며, 더구나 이곳 화양면 안포리 일대는 열한 개의 교량건설 사업의 출발점으로 물류 비용은 물론이고 천혜의 해안 도서지역 관광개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는 곳입니다. 그러면 우리 토지의 가치는 앞으로 더욱 높아질 것이며, 그래서 오늘의 우리 토지 추천합니다. 본 토지에 대하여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문의해 주시고 현장 답사 시 연락 주시면 상세 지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여수시 화양면 안포리 소재의 바다 일선 조망을 가진 프리미엄급 토지 매매에 대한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진주스타부동산티비 김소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